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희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벤츠 E클래스 E 이백 까브리올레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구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관 컬러는 블랙 컬러인데 실내 컬러가 레드 시트예요. 컨디션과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우측과 좌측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그릴 부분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요. 위쪽에 스톤 데미지 여부를 살짝 보면요, 여기 살짝 붓터치의 흔적은 하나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깨알 만하게. 그래서 요거는 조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크게 뭐 이렇게 보이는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휠, 그리고 휀다, 사이드 쪽 우리 도어 쭉 보시면 깨끗하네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우리 까브리올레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frameless 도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도어도 상당히 깁니다. 투도어기 때문에. 그래서 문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보시는 것처럼 도어가 굉장히 길고요. 쭉 넘어와서 보면요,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짐을 실을 수 있는 적재 공간이 굉장히 <laughs> 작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적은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 안쪽에 소프트탑이 들어가 있어서 짐을 조금 많이 실을 수는 없어요. 얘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사실 이 차량은 그냥 감성으로 타는 차량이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레드 시트가 같이 들어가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 포인트인 것 같고요. 당연히 뒤쪽 휀다 부분, 그리고 문 봤을 때도 역시나 투도어기 때문에 상당히 긴 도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frameless고요. 자, 쭉 보시면 우리 조수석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이 차량의 외관 컨디션을 딱 보셨을 때는요, 크게 흠잡을 곳은 없었습니다. 십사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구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을 했기 때문에 한번 실내 컨디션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앞좌석에 앉았습니다. 사실 뒷좌석이 있어요. 있기는 하지만 굉장히 협소합니다. 남자가 타기에는 상당히 좁고요. 여성분들이 타기에도 그냥 뭐 탈만하네 라고는 이야기는 하지만 장거리까지 뒤에 앉아서 가기에는 사실은 조금 무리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공간을 자랑합니다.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을 한번 쭉 걸어봤습니다. 사실 이 차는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옵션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이 차를 타시는 거는 조금 포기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차는 정말 그냥 감성을 위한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도어 트림 쪽 잡아주시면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후방 카메라는 여러분들 들어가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이렇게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벤츠는 이제 변속 레버를 이쪽 차를 통해서 할 수가 있죠. 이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것 같은데, 일단 이 레드 시트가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다라는 거, 그리고 블랙박스도 따로 이렇게 장착을 해두셨네요. 어, 요거까지 보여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이 차량 top을 어떻게 열고 닫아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요, 딱 열면 여기 이 부분에 위로 당기면은 오픈되는 거, 그리고 아래로 내리면은 close가 됩니다. 요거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저는 내려서 여러분들하고 인사 나눠볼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soft top이거든요. 그래서 soft top 한번 닫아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벤츠 뉴 E클래스 E 이백 까브리올레 차량을 보셨습니다. 이천십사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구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레드 시트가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언제든지 상담 문의전화 남겨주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